여러분, 테슬라가 벌어들이는 돈의 상당 부분이 사실은 탄소 크레딧 판매에서 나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4년 한 해 테슬라는 27.6억 달러, 우리 돈 약 3조 6천억 원을 탄소 크레딧으로 벌었어요. 이건 전체 매출의 약 2.7%, 자동차 매출만 놓고 보면 3.6%나 됩니다. 특히 순이익 기여분으로 보면 무려 39%가 이 탄소 크레딧 덕분이에요. 즉, 차를 팔아번 돈보다 크레딧이 이익에 더 큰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전기차 제조사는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적은 탄소를 배출하기 때문에 정부나 규제기관으로부터 여분의 탄소 크레딧을 받습니다. 이건 너희는 기준보다 적게 배출했으니 그만큼 초과권을 주겠다는 개념이죠. 문제는 다른 자동차 회사들입니다. 배출 기준을 맞추지 못하면 벌금을 내야 하니까 결국 테슬라 같은 회사에서 탄소 크레딧을 구매하는 겁니다. 정리하면 테슬라는 단순히 전기차를 파는 게 아니라 전기차로 절약한 탄소를 다시 판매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겁니다. 전기차는 이제 교통수단을 넘어 친환경 경제의 핵심 자산이 된 거죠.